HP라텍스로 오늘은 텐트천을 출력해요. 텐트천은 450데니아 원단을 사용해서 두께감도 좋고 튼튼해요. 원단이 두꺼워서 라텍스 3M 잉크의 색감을 그대로 표현해. 라텍스는 그린가드 친환경 에코잉크를 사용하기에 냄새도 없고 어린이들 있는 곳에 설치해도 인체에 해가 없는 완벽한 잉크예요. 우리 모두 친환경 잉크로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가요. 천성애드컴을 응원합니다. 친환경을 만들어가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 오늘 제 뒤로 보이는 장비 이제 다들 아실 겁니다. HP 라텍스 3200 출력하는 영상입니다. 소재는요, 텐트천입니다. 텐트천인데 3.2m 폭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 텐트천은 저희가 2.5m, 3.2m 이렇게 두 가지만 저희가 보유하고 있고요. 라텍스로 진행을 주로 합니다. UV도 가능하지만 라텍스의 색감이 훨씬 더 우수하기에 라텍스로 진행을 많이 하고요. 자, 이 작업은 남원의 생태교육원에 이제 출고되는 작업입니다. 자, 제가 이 내용을 좀 들여다보니까 좀 재밌는데, 우리 여러 가지 생태 관련해서 뭐 물고기가 다니는 길, 기어다니는 개예요. 멍멍 말고 바다에 사는 개가 다니는 그런 생태의 길, 그 다음에 우리 많은 동식물, 파충류, 뭐 조류 등 해서 내용을 전시하고 알려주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내용이 엄청 많더라고요, 보니까. 자, 텐트천을 선택하셨습니다. 저희가 쓰는 텐트천은 450데니아 텐트천입니다. 데니아라는 것은 원단의 실의 굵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저희가 쓰는 텐트천은 가장 고급형입니다. 가장 두껍고요. 두꺼울수록 장점이 뭐냐면 출력을 했을 때 출력물의 발색, 색감을 원단이 두꺼울수록 잘 표현을 해요. 쉽게 얘기해서 해상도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보인단 말입니다. 이거 다음으로는 저희가 사용하는 게 이제 300데니아 현수막이 있고, 지금 이 작업은 텐트천을 굉장히 적절하게 잘 사용하는 예이고요. 지금 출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후가공은 다 열재단해서, 열재단하는 이유는 올이 빠지지 않게, 원단이 두꺼우니까 칼재단에도 빠지진 않는데 그래도 확실하게 열로 마감하는 것이 전혀 안 빠집니다. 그래서 열재단을 해서 출고할 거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계속 출력 진행 중이고 내용이 아주 많더라고요, 데이터에.
그래서 출력하는 과정 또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텐트천 출력은 진행 중입니다. 자, 이렇게 도톰한, 지금 이렇게 두께감이 있는 도톰한 텐트천이고요. 저희가 쓰는 현수막천은 300데니아, 지금 이 텐트천은 450데니아죠. 450데니아 텐트천으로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고요. 내용은 참 많습니다. 이거 나중에 펴면 좀 간략하게 또 설명드릴 건데, 뭐 로드킬에 관련된 동물들 사망수 뭐 이런 것도 있고, 유독 재밌는 게 한번 펴서 또 설명해 드릴 건데, 어도라는 게 있어요. 물고기들 생태로. 그거 처음 알았는데 아주 재밌는 내용이더라고요. 이 텐트천에 저희 친환경 라텍스 3M잉크 그린가드 인증된 잉크입니다. 냄새도 전혀 없고 이런 교육원이나 박물관 이런 데 아주 적합하죠. 냄새도 없고 친환경 잉크고, 그래서 어린이집에 사용을 해도 된다는 그린가드 그 규격의 3M 잉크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이만큼이나 이제 출력이 됐습니다. 거의 한 롤이 출력이 다 되는데 3.2m 걸어서 다양한 종류의 출력물들을 현재 이렇게 지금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라텍스 장비는 HP 장비이고요. 친환경 유칼라 잉크를 사용해서 출력을 합니다. CMYK LC LM. 그리고 열로 건조해서 내구성을 더욱 더 높이고 있습니다. 자, 저희 라텍스 장비는요, 거의 이게 자동화 장비에 가깝기 때문에 계속 출력을 확인해 볼 필요가 없어요. 조금이라도 출력에 이상이 있으면 여기서 시스템에서 에러 메시지를 발생을 합니다. 에러 메시지를 발생하고 출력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잘못된 출력을 계속 하질 않죠. 그래서 최상의 퀄리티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생태 통로 관련해서 조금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텐트천 출력은 계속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300데니아 현수막 출력이 훨씬 많습니다. 300데니아를 텐트천으로 쓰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300데니아를 저희가 텐트천으로 사용하지 않고 현수막으로 사용을 하니까 저렴한 거죠. 품질도 좋고요. 그래서 현수막이 300데니아 현수막이 라텍스에서 출력하는 것이 훨씬 많지만, 또 이런 고급형에는 텐트천이 아주 적절하죠. 지금 450데니아 저희 텐트천으로 이렇게 지금 계속 출력이 되고 오늘 완료해서 내일 재단해서 출고할 예정인데요. 이런 텐트천은 좀 고급형, 저희가 출력하는 현수막도 라텍스 3M 잉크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서도 300데니아와 450데니아의 차이는 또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라텍스에서 출력하는 게 현수막이 300데니아지만 일반 우리 수성에서 하는 현수막들 있잖아요. 아주 저렴하게 하는 게 그게 150데니아예요. 그거하고 라텍스 현수막하고 품질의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듯이 사실은 또 300데니아 현수막하고 450데니아 텐트천하고는 품질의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원단의 굵기 차이가 나죠. 나지만서도 굵기 때문에 잉크를 받아들여서 표현하는, 색감을 표현하는 능력이 텐트천이 훨씬 더 우수합니다. 그래서 그런 색감이 중요하거나 고급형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라텍스에서 출력하는 450데니아 텐트천이 적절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그런 이제 생태 교육원에 나가고 또 450데니아이기 때문에 그런 표현이 또 글자나 이런 표현이 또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생태교육원에 나가는 제품은 450데니아 텐트천으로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퀄리티인지는 출력이 다 끝나고 후가공 할 때 또 자세하게 한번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텐트천을 계속 재단을 하고 있는데, 텐트천은 열 재단을 해야만 합니다. 예, 저희 자동화 재단은 절대 안 되고요. 일반 칼날로 재단을 하면 올이 날리기 때문에 올이 풀리죠. 올이 풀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열로 재단을 하면 요 끝에가 열로 응착이 되기 때문에 올이 안 풀리죠, 원단에. 그래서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열 재단을 합니다. 지금 수량이 많은데 이걸 다 일일이 다 잘라야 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남원 백두대간 생태교육장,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 옛날에 이거 저희가 낙동강 생물자원관에 종이보드로 해서 박스가 나간 적도 있었는데, 자, 이런 생태 통로, 야생동물의 이용만을 목적으로 조성된 생태 통로, 이런 관련 내용이에요. 홍보 내용인데, 야생동물뿐만이 아니라 보면 저런 개, 우리 개, 그다음에 어류, 생선들, 물고기들이죠. 그런 것들을 생태 통로를 만들어주고 지켜주자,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재단은 이렇게 수작업으로 계속 되어야 하고요. 잠시만 요거 하나만 한번 잘라진 거 한번 봐볼게요. 내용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날 따라 웃어볼까 스마일 해가지고 뭐 도둑개라는 게 있네요. 음식물 먹는 통 도둑개, 스마일개, 개에 대한 설명도 있고 이렇게 재밌는 내용도 많습니다. 텐트천 출력 후 지금 공정은 재단을 하는 공정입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이렇게 한 장만 내용이 이렇게 적혀 있는, 중요한 내용이 적혀 있는 거 한 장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텐트천은 열재단을 이렇게 합니다. 저희 그 준드로 재단을 하면 올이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작업으로만 해야 합니다. 이런 것도 이제 레이저가 달려서 재단하는 장비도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또 레이저로 재단할 때 이제 끄름이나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이런 천유 textile 재단에 아직 이렇게 완벽하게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저희 이거 중요한 겁니다. 450데니아 텐트천입니다. 이게 영상으로는 두께감이 확인이 안 되시겠지만 이걸 만져보면 이야, 두껍다, 두툼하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텐트천은 저희는 450데니아를 사용을 하고 3.2m 폭, 2.5m 폭 이렇게 두 가지 폭만 저희가 취급을 합니다. 꼭 텐트천은 450데니아 텐트천을 사용하시길 부탁드리고, 현수막은 300데니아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희 450데니아 라텍스에서 출력한 텐트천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생태 통로 관련된 내용이고요. 남원 백두대간 생태 교육장에 설치될 이런 내용들입니다. 꼭 450데니아 텐트천 잊지 마시고요. 고급 textile 출력을 하실 때는 450데니아 텐트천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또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